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십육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지도 벌써 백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들의 삶은 고단했고 선지자들이 약속한 하나님의 영광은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귀환 초기에 보였던 경건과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잃어버리고 점차 형식적인 신앙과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들었고 말라기 시대에 이르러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피차 서로를 권면하고 격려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말을 분명히 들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시고 당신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며 부모가 자기를 섬기는 자식을 아끼듯이 그들을 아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할 것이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하라. 자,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대화를 귀 기울여 들으시고 또 주의 깊게 보시고 주를 경외하고 또 그 이름을 존중하는 자들을 당신 앞에 있는 책에 기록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부모가 자기를 아끼는 자식을 아끼듯이 그들을 아끼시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구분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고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주의 이름을 존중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한다라고 하는 뜻은 무엇인가? 첫째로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특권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중한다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야말로 행복의 비결이고 강성의 비결이고 장구의 비결이며 산업 축복의 비결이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과연 나는 어떤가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들으시고 기록하고 계시는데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졌었고 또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그것의 심각성을 알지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두려운 마음인데요. 하나님은 마땅히 어, 경외하고 또 존경할 만한 그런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경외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내 일거수 일투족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의인과 악인이 구별되는 때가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존중하고 그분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일 절로 삼 절 말씀인데 일 절을 봅니다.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용광로 불같은 날이라고 했는데 이 날은 바로 여호와의 날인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날이 되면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다 살라버리게 됩니다. 교만한 자들은 지푸라기까지 다 타버려서 뿌리와 가지도 남지 않을 것이고, 그러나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것이고, 그들은 마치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와 같이 뛰어다닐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악한, 악한 자들은 뛰노는 의인들의 발에 재처럼 밟힐 것이었습니다. 자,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라. 자, 지금은 모두가 다 뒤엉켜서 살아가고 있지만 여호와의 날에는 분명히 구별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에 의인과 악인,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 교만하여 악을 행하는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정확하게 구별해 내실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긴 의인들은 치료의 광선을 받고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같이 뛰어다닐 것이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서 당황스러움을 느낍니다. 바로 어제까지 권력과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리던 자들이, 자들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차라리 이들이 성공하지 못했더라면, 높은 자리에 오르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불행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어, 어느 날 갑자기 여호와의 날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존중하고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특별한 소유로 삼고 아끼실 것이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악인들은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크리스찬들이라면 반드시 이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세무사 직원과 연말 정산 관련 통화를 하면서 제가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문의를 하던 중에 그 직원이 저에게 가진 재산이 정말 하나도 없으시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럼 통장에도 전혀 잔고가 없으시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없다 이렇게 음, 대답을 했어요.
어, 이런 대화를 할 때마다 좀 멋쩍기도 하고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아, 아, 내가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새삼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뭐 큰 교회 목사들은 몰라도 작은 교회 목사들은 저처럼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만, 제가 분명히 아는 것은 언젠가 의인과 악인이 구분되는 때가 분명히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후회해도 늦겠죠. 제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온 것은 여호와의 날이 축복의 날이요 또 기쁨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부귀영화를 쫓고 매일 땅의 것을 부러워하면서 이 세상에서 천국을 살려고 합니다. 결코 영원히 소유할 수 없고 안개처럼 그렇게 사라질 것들에 묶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어, 결코 영원히 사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나그네고 그리고 인생은 잠시 지나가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안개와 같은 것들을 쫓지 말고 예비된 그 천국을 쫓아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목표로 삼아야 할 곳은 바로 천국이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을 준비하며 사는 그러한 성도들은 그리 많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는 게 힘들어서 아, 빨리 천국 가고 싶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정말 천국을 소망하면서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 치열하게 준비하며 사는 분들은 또한 많지 않아 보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내일이 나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그렇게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의 마지막 날이 소망과 기쁨과 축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절로 육 절 말씀인데 육 절을 봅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주신 율법을 기억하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시면 그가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마음도 그들에게로 돌이키게 할 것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오리라고 하는 예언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성취되었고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여호와의 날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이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라. 자, 오늘 본문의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하는 세례 요한의 사역은 회개의 세례, 세례를 베품으로 죄악된 그들의 신앙을 돌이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사명 역시 죄악된 심령을 신앙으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중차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부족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못하고 있는데 정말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떨 때는 저 자신의 믿음조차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두 주밖에 남지 않았는데 매년 이맘때쯤 음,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한 해 동안 그렇게 쉼없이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계속된 사역으로 어, 마음이 지쳐있고, 그런데 이런 마음으로 과연 새해를 맞아서 또다시 어, 새로 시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을지 두려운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수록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신다면 내년 한 해에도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엘리야 선지자들, 선지자처럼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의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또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며 존중하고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